안녕하세요. 청주시민 여러분. 제삼 대 청주시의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바쁘게 달려온 만큼 청주시에도 많은 변화가 함께했는데요. 저와 함께 정리하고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며 제삼 대 청주시의회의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일 출범을 시작으로 팔십육만 시민의 곁에서 대변인으로 활동해온 제삼 대 청주시의회. 청주시의회가 청주시를 위해 어떤 활동을 이어나갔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청주시민이 원하는 곳 어디에서나 함께해온 효참성너 청주시의회입니다. 청주시의 모든 일에는 솔선수범하며 노력을 아끼지 않았던 제삼 대 청주시의회. 발로 뛰는 현장의정을 실시하며 함께 울고 웃으며 시민 여러분이 계신 곳 어디에서나 함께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키워드는 청주시 팔십육만 시민을 위한 어벤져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팔십육만 청주 시민들을 위한 투명하고 공정한 경영은 물론 청주시의 발전적인 운영을 위해 힘써온 일곱 개의 어벤져스 상임위원회가 있었습니다. 어떤 노력들로 청주시가 여러분 곁에 함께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의회의 중심이자 심장으로 전반적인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의회 운영위원회. 올 한해 꼼꼼한 행정사무감사 등을 통해 진정한 의미의 지방자치를 실현하였습니다. 청주를 더 새롭고 재밌게. 행정문화위원회는 청주시의 정책 비전을 설계하며 세계 속의 문화도시, 매력 있는 관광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소통의 역할을 수행하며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문화, 체육, 관광 분야를 포함하여 산업의 부흥과 행복한 문화도시, 청주시를 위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청주시의 경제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행복하고 살기 좋은 청주시를 만든다. 바로 재정경제위원회입니다. 재정경제위원회는 소상공인, 중소기업 지원, 일자리 창출 등 서민경제를 지키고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복지를 통해 살기 좋은 청주시를 만드는 역할을 수행하는 등 행복한 청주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소외된 청주 시민들이 없도록 올바르고 발전적인 복지정책을 위해 힘쓰는 복지교육위원회. 현장에서 직접 동분서주하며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고 보건의료 서비스의 양적 질적 확충과 시민들의 목소리와 현장의 복지 수요를 적절히 반영하여 따뜻한 청주시를 위해 앞장섰습니다.
청주시 농업의 미래 농업정책위원회. 농업정책위원회는 우리 농업의 미래를 같이 고민하고 먹거리를 지키기 위해 직접 소통하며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논의하는 등 경쟁력 있는 농업의 미래를 제시하고 농가의 경쟁력 회복과 희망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도시 생활을 돕는 곳, 바로 도시건설위원회입니다. 도시건설위원회는 청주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품격 있는 미래도시, 균형 발전하는 선진도시를 위해 청주시의 도로, 상수도, 교통, 주택 등 다방면의 행정을 촘촘히 살피는 등 시민의 애로사항이 빠르게 해결될 수 있도록 활발한 의정활동을 수행했습니다. 청주시의 푸른 하늘을 지킨다. 바로 환경위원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환경위원회는 새로 신설된 위원회로 청주시 곳곳을 발로 뛰며 탄소 중립 실현 및 기후변화 대응을 선도하고 지속가능한 환경이 제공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청주시의회는 이렇게 시민의 가장 가까운 곳에 함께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청주시의회는 팔십육만 청주시민들이 살기 좋은 행복한 청주시를 만들기 위해 언제나 시민의 작은 목소리도 경청하며 투명하고 공정한 정책활동으로 희망과 웃음이 넘치는 도시가 되도록 함께하겠습니다. 제삼 대 청주시의회.